안녕하세요. 미대체 횽빠입니다. 오늘은 슈퍼맨 봇라인 가기입니다. 일 타 쌍피각 나이스 샷. 이거 원펀. 오늘은 사픽 팬티 도둑님이랑 같이 했어요. 딸피 받고 딜러도 받습니다. 딜러. 아, <laughs> 이건, 이건 도망가야 돼. 아, 안 되는데. 튀어 튀어. 지원 갑니다. 레이져빔. 탑에 아젠카 있죠? 그리고 저는 슈퍼입니다. 저정, 저런 거는 백 퍼센트 킬각. 날 만난 순간 넌 N극이고 포탑은 S극이죠. 어? 아씨. 뺏김 뺏김. 아, 까비 까비. 그래도 괜찮아요. 적 오공이 보입니다. 스쿼드님 물어. 그렇지. 얍얍. 샷. 나이스. 자진방아를 돌려라. 탑 깨고 미니언 정리. 적 오공이 또 보이죠? 스쿼드님 한 번 더 물어줘. 그렇지. 봇라인으로 갈게요. 어, 테라님 내내. 제 타겟은 테라죠? 스턴 먹기 전에 쟤는 피해주고 테라를 죽여줘. 그 다음은 숨어있는 알두. 공격 공격. 용 도와줄게요. 점프. 용 잡고 돌고 킬각을 봅니다. 지금 샤샷. 나이스. 포탑을 먼저 밀어주고 레드 저한테 양보 좀 해주세요. 샤샷. 이제 저는 갑니다. 바이. 빠르게. 오공 또 만나네요. Hi. 안녕. 킬 주세요. 레이져빔. 어, 뒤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잘 도망갔죠? 포탑 밀어주고, 와, 이거 한타겠는데 한번 밀어주고 돌아갈게요. 돌아서 밀어주고, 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한타 이번에 제대로 열었네요. 이겼어.
미니언 정리해주고 일단 블루 먹어줄게요. 이건 그냥 먹어줘야 돼. 블루 필요 없지만 먹어주고 시작합니다. 딜러를 우선 잘라야겠죠. 루미아 먼저 보내주고 알두인은 무시, 그리고 테라. 테라 잘가, 안녕, 빠이빠이. 네, 테라 깔끔하게 잡아줬습니다. 이제는 어, 한타 열 대 온 것 같아요. 한타. 제가 미드로 갈게요. 미드. 부시에서 숨어 있다가 제대로 밀어주기. 그렇지. 점프해주고 샷. 나이스 샷. 알두인 잡아. 알두인. 나이스. 알두인까지 잡아주면서 깔끔한 마무리. 제가 몸 댈게요. top 밉시다. Top. 오, 좋아. 다 잡았네. 다 잡았어. 승리 승리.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미대체 횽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